혹시 좀 현실적으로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?
만약에 점수를 팔십 점을 넘길 수 있으면 일단 에프 이십칠으로 전환을 하고 삼 년간 일을 열심히 해서 그 다음 이제 에프 오에이 십육 영주권으로 이제 한번 전환을 해보는 게 방법이 하나인데 현실적으로 그것도 쉽지 않은 거죠, 지금.
음, 그것도 점수제죠?
네, 그것도 이제 지엔아이 두 배예요.
그러니까
네, 맞아요. <laughs> 네. 진짜 최후의 최후의 이, 이, 저, 제가 이런 방법은 제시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샤바님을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이제 한국인 남성을 만나서 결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.
음, 애매하네요.
네? 네? 결혼 직후에 에프 식스 결혼 이민 비자로 변경을 하고 이 년 동안 해외 출국하지 않고 한국에 계속 체류하시다가 이 년이 지나자마자 에프 오십이 국민의 배우자 영주권 비자를 신청하는 거죠. 결혼 영주권의 경우에는 본인 또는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의 소득이 전년도 지엔아이 한 배면 되기 때문에 훨씬 유리합니다.